안녕, 토실입니다. 오늘은 이땡이님께서 구매해주신 랜덤박스 3만원어치 소개 영상이고요. 2배에서 6만원어치 들어야 되고 B랑 매미 원하셨고 구성 영상 요청하셨습니다. 하나씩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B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이거 공룡 B 랩핑지로 해가지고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으로는 B 시리얼 떡메모지 한 권, 이거 어린이날 매미 떡메모지 한 권, 한국 매미 떡메모지 한 권이랑 이거 벚꽃 매미 떡메모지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 인스로는 이거 비눗방울 B 인스 한 세트, 그리고 피크닉 매미 인스 한 세트, 그 다음으로 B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B 포토카드도 한 세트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B부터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는 B 시리얼 동우성 한 세트, 숟가락 나라 B, 포크나라 B, 키치 B, 1, 3, 공룡튜브 B, 포테이토 B, 그리고 이거 롤러스케이트 B, 이거 달고나 B랑 이거 푸사가 B, 이거는 제빵기사 B, 인어공주 B까지 해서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 매미로는 매미 신호등, 매파란 풍선껌, 매쿠미, 매미타임, 매미 얼초, 매미 알집, 매뽑기, 매미팜, 매식스, 그리고 매프로들, 이거 매요뜨, 초록매미, 매오에이드, 참매술이랑 메스까지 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 이거 잼 시리즈 선착순 들으셔가지고 이거 4가지, 그리고 추가 덤으로 제가 매미 젤리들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5가지예요. 이렇게까지 구매해주신 이땡이님 소개 영상이었고, 그 다음 선물로는 이거 비밀 일기장 노트 1개랑 이거 짱구 볼펜이랑 뽀로로 색연필까지 해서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과자로 이렇게까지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구매해주신 이땡이님 소개 영상이었고, 마지막으로 곰돌이 봉투도 들어가게 되고, 그럼 진짜 구성 마쳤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